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5장 9절로 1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4페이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로 16절의 말씀, 우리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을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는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믿음의 확신을 더하셔서 구원의 은총을 여러분의 영혼에 더 확실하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대표로 당신이 가보려라는 글이 한 글귀가 있는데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독교 한 가정에 있었답니다. 매주일 아침 되면 남편이 항상 말하기를 우리 둘 중에 아내를 향해서 오늘은 당신이 대표로 교회 가보려. <laughs> 대표로. 이제 우리가 부부니까, 부부는 일심동체니까 대표로 당신이 가보려. 이렇게 자꾸 주일마다 그렇게 핑계를 대면서 아내만 보내고 교회를 안 나갔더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남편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자기 아내와 함께 죽었는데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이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제 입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입구에 문지기가 딱 있는데 문지기가 이 두 부부를 보면서 묻습니다. 당신들은 부부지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랬더니 문지기가 이렇게 말하였답니다. 그렇다면 잘 되었습니다. 당신들 중에 대표로 부인만 천국에 들어오시지요. <laughs> 그러니까 대표로 한 사람만 들어오고 들어오지 마라, 그런 소리죠.
여러분, 구원의 개념에는 여러 차원에서 접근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성서에서 이야기하는 구원의 개념에는 공동체 구원의 개념이 있지만 교회를 통한 공동체 구원의 기본 개념에는 개인적인 구원의 개념이 기본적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개인적으로 받는 것이요, 동시에 교회 안에서 공동체적 구원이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에 이 구원의 기쁨이 가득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심의 역사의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본문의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매우 놀라운 영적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을 자신의 사람으로 부르신 이유는 열매 맺기 위함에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열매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맺어야 하는 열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것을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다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믿고 구하면 하나님 앞에서 응답을 받고 이 기도의 응답의 열매는 항상 맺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다 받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본문에서 사랑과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피고자 합니다. 첫째로 보니까 사랑의 응답을 이루는 것은 영혼이 사랑에 젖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9절로 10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거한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온전한 영혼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랑을 충분하게 알아야 합니다. 사랑을 안다는 것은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사랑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을 받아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사랑 안에 거하는 법을 알고 이 사랑을 통해서 사랑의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적절한 설명을 우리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었다면 당연히 우리의 구원의 진료를 그에게서 구해야 할 것이다. 성경의 여러 구절들이 이 점을 분명히 입증하고 있다. 요한 1서 4장 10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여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말씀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명확하게 드러내주고 있다. 곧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오지 못하도록 중간에 가로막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 자신에게 화목시키는 수단으로 그리스도를 지명하셨다는 사실 말이다. 기독교 강요에 이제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칼빈의 구원을 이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해석은 매우 의미심장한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화목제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막힌 담이 있으면 안 되니까 우리 주님을 보내신 겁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시려고 작정하시고 우리를 정말 보내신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벽이 가로막혔다. 그래서 이 죄의 벽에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땅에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세를 살아가죠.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팬데믹, 이 코로나 시대, 코로나19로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오랫동안 우리가 살아갈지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리고 요즘에는 그렇게 또 무당들도 많이 나오고 TV에 <laughs> 또 사이비이단도 그렇게 기승을 부릴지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런데 이 말세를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것이 예수 이름밖에 없냐라고 자꾸 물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확신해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구원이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이 진리를 우리가 이렇게 버릴 수 없는 겁니다. 예수에는 구원이 없는 겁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의 역사에 들어서게 하시기 위해서 계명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십자가의 사랑을 체험한 영혼은 말씀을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땅히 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을 즐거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구원이 말씀 안에 있고 우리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둘째로 보면, 그렇다면 말씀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영혼의 기쁨과 관련이 있습니다. 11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영혼을 기쁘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사랑하면 기쁜 겁니다. 사람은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는 순간 영혼의 엔도르핀이 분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기에 좋은 것이요, 또 사랑하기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녀간의 사랑이나 부부간의 사랑이나 또 부모와 자녀간의 사랑은 자신의 생명을 내놓을 정도까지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도 사랑하셨기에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하시듯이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일 정도로 하나님의 영혼의 엔도르핀이 그렇게 임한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이 부활의 십자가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우리는 어디에서 체험하게 되는 것일까요? 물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체험하게 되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말씀 안에 거할 때, 할렐루야. 함께해서 말씀 안에 거할 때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 안에 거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충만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비밀스러운 법칙입니다. 시 브렌타노라는 독일의 작가가 1838년에 쓴 곡해의 이야기라는 아주 재밌는 책이 한 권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민요집을 쉽게 말하면 이제 동화책이죠. 동화책. 우리말로 하면 전설의 고향 뭐 그런 이제 책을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한 건데, 이 곡해 이야기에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소개를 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독일의 어느 원시림에 고켈이라는 노인과 아내와 딸이 살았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귀족들이었는데 몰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재산이 없으니까 몰락을 한 거죠. 그런데 이 고켈이라는 사람이 그 알렉토리오라는 수탉이 이제 애완용으로 키웠나 보죠. 알렉토리오라는 수탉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이 너무나 사랑하고 이 동물을 잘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복을 받았는지 수탉의 이 모래주머니에서 마법의 반지를 얻게 되었답니다. 그건 이야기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마법을 이렇게 우리 멸시합니다. 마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동화책 이야기니까 이제 여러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 수탉의 모래주머니에서 마법의 반지가 나왔는데 이 반지는 반지의 주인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지를 얻자마자 이제 하룻밤 사이에 다시 몰락했던 귀족의 가문이 다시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안 세 명의 유대인 과학자가 이 반지를 이제 사기를 쳐서 뺏어버립니다. 그랬더니 하루아침에 그 세워졌던 그 귀족의 가문이 또 왕창 더 망한 거예요. 반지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근심하고 있는데 이 쥐 한 마리에게 이 고켈이라는 사람이 은혜를 많이 베풀었던 것 같아요. 먹을 것도 주고. 이 쥐가 은혜를 갖기 위해서 이제 이 유대인들에게 가가지고 세 명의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그 마법의 반지를 또 훔쳐왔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 찾자 다시 회복되어지고 귀족 가문이 세워지고 행복하게 살았다 하는 옛날 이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독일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교훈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우리가 뭐 마법의 뭐 이게 반지 이걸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민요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러나 교훈적인 부분이 분명히 이 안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소원을 들어올리는 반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망하는 것이요. 이것을 소유하고 있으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게 이제 교훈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부르신 그리스도인들에게 행복의 반지가 있다면 그것은 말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하시듯이 말씀은 곧 그리스도다 하는 점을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말씀 안에 거하는 순간 충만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고 이 사랑의 역사는 우리 영혼이 큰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의 말씀을 통해서 허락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넘쳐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보면 이런 말씀 안에서 사랑과 기쁨의 충만을 누리는 자가 만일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행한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친구라는 존재로 변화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친구라는 존재. 13절 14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친구라고 칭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 나의 친구다 이렇게 말하죠. 모세도 그랬죠. 모세는 내 친구다. 다윗도 그러한 칭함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가장 최고의 칭호는 하나님의 친구라는 신분을 갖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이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명하시는 사랑을 행하는 말씀을 그대로 행하면 예수님의 친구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 19세기 샤를드 푸코라는 우리 기독교의 유명한 영성가가 있는데, 이 영성가가 우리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에 대한 이야기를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합니다. 그들이 자기들의 이기적인 사랑을 몰아내면 오직 나만이 그들의 영혼을 차지한다. 그러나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들이 이 모든 것을 다시 사랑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것은 진정한 애덕이 될 것이다. 그들은 모든 피조물을 자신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사랑할 것이다. 그 까닭은 모든 사랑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며 나를 통해서 나를 위해서 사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 가난하고 자기를 비워 나로 가득 채운 사람들은 행복하다. 사라의 불꽃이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심령이 가난할 때 우리는 자기 부인을 행하게 되고 우리 자신의 거짓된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워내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부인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겁니다. 이게 빠지면 구원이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믿음도 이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심령이 가난하게 되면 놀랍게도 우리 자신의 참된 자가 예수님 안에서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친구란 하나님 앞에서 참된 나, 진정한 내가 되어서 서는 것입니다.
거짓된 모습이 아닌 참된 나, 세상에 찌들리고 또 죄악에 찌들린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죄를 짓지 않았던 상태의 아담의 모습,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소유한 사람이 하나님의 친구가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예수님 안에 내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내 형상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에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처럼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 내 옛사람이 죽으면 예수님 안에 참된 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회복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란 그 역사가 우리 안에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친구가 어떤 사람입니까? 내 옛사람을 죽여버리고 매일처럼 죽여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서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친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사랑의 충만을 누리고 영혼의 희락과 영혼의 공급되는 기쁨의 힘을 얻게 되는 영혼은 하나님의 친구로 점점 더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행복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의 행복이 여러분의 영혼의 기쁨의 역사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택하셔서 친구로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친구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딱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 친구시다. 내가 말씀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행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친구라 하겠다. 그럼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부르시는 친구이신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본문의 계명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거하는 영혼은 예수님의 친구로 변화되어지며 우리의 영적 신분이 그렇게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 기쁨을 세상의 무엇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영혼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이 충만하며 기쁨이 충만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인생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